뭐죠?
인력사무소 컨셉입니다.
지금
<laughs>
아,
5시부터 와 있는데, 아, 요즘 너무 일이 없네. 정말. 오늘 몇 시들 나오셨어요, 여러분?
반장 컨셉이에요?
6시.
여기 미나리 한 명이요.
오늘은 미나리군요. 민지 출근합니다. 자, 내립니다.
왜 이렇게 힘이 없이 출근합니까?
<laughs> 미나리. 이곳이 저의 일터였군요.
그 자리에서 내리고 그 자리에서. 네. 네, 오늘은요, 장성군 황룡면에 위치한 오늘의 일자리. 파릇파릇한 색감과 진한 향으로 봄을 부르는 미나리 농장인데요. 3월부터 5월까지 딱 이맘때가 미나리 수확 시기라고 합니다.
미나리! 오늘의 업무는 미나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곳이 맞나요? 오늘 제가 일할 곳이 맞나요?
예, 맞습니다.
아, 오늘 그럼 대표님 저희 사장님이신가요?
예, 예, 저하고 공동대표 애기 엄마고, 예, 예, 예.
아, 사모님. 그럼 저분이 진짜 대표님이시겠네요.
그러죠, 예. 예, 진짜 대표고, 저는 이제 머슴.
<laughs> 이거 뭐 하는 곳인 거예요?
미나리, 장성 생미나리라고 해가지고, 그 생으로 먹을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장성에서 유기농 인증받아가지고 장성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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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미나리를 수확하는 곳인 거예요?
예, 예. 여기서 이제 수확해서 유기농 매장에 나갑니다.
네.
예, 예, 예.
판매까지. 그러면 <laughs> 대충 그려지네요, 오늘 제가 할 일들이.
미나리 비셔서 따듬어가지고 포장까지 좀 해주시면 좋겠는데.
<laughs> 네. 아, 네.
일단 장화부터 신으셔야 돼요.
아, 장갑, 장화,
아, 근데
예, 장화, 예,
네.
일단 일하시는 분들이 별로 안 보여요,
운동화 벗으시고.
장화를 신어야 돼요?
지금.
예, 장화 신어야 돼요.
맞아요.
아.
직원분들이 많지 않아요.
아, 그렇네.
그래서 또 사장님들이 저를 위해서 장화도 새 거, 장갑도 새 거, 낫도 새 거를 또 준비를 해주셨어요.
아, 큰 기대를 안고 지금 주시는 거네요.
새거.
이것도 새 거예요?
네.
일을 잘해야 될 텐데.
어머.
그러니까요.
낫은 잡아봤습니까, 지금?
난 사장님.
예.
아니요.
어머, 날이 살아있네.
기억자도 모르잖아요, 지금.
아이고야.
가면 되나요? 헉! 안녕하세요. 선배님들이시구나. 선배님들 안녕하세요.
사장님들 속 끓이는 거 아닙니까, 지금?
잘 부탁드립니다.
아, 모르겠어요.
나만 가요? 왜 안 와? 아니, 나만 가는 거예요? 아니, 오세요, 여러분.
저 때부터 불안불안하더라고요, 뭔가.
아, 이제 밭으로 가는 거네요.
예.
아, 썩 좋지 않은 것 같은데.
이 대야를 가지고, 자, 이리 들어오세요.
네, 네. 아, 이렇게 물이 있어가지고 장화를 신으라고 하신 거구나.
예, 예. 저녁에 이제 물을 대준 거예요.
어머, 어머.
자,
헉, 아니, 깊어요, 너무.
안 깊어요.
수심 얼마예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 느낌 진짜 이상해.
오.
나 심어지고 있는 것 같아, 내가 지금.
불안불안하죠? 네, 원래 채소를 재배하는 곳을 보통 밭이라고 하지만 미나리를 재배하는 곳은 꽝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미나리가 아니라. 아니, 진짜. 아니, 어떻게 이렇게 빨리 잘 구르시지?
전문 용어로 논에 로타리를 쳐서 만든 곳으로 질퍽하고 미끄러운 게 정말 갯벌 같더라고요.
아, 진짜로 심어져요, 지금. 이 발이. 봐봐, 이렇게 누우면 심어져.
아, 움직이기 힘들겠는데요?
빨리 와요, 빨리 와.
아니, 저도 빨리 가고 싶어요.
그쵸.
제가 지금 안 가는 게 아니라 못 가는 거예요, 사장님.
슬슬 사장님 이제 짜증내기 시작하십니다.
정말로, 진짜로.
못 가는 게 아니라 빨리 와요, 빨리 와. 바빠 지금.
아니, 지금 바빠요, 지금 제 마음도.
지금 걸어오는데 지금 몇 분이 걸리는 겁니까, 지금?
주문은 많이 들어와 있고.
아니, 저도 바쁜데.
그러니까요.
늪이라고 하죠. 밀림, 정글. 아니, 그리고 사장님이 자꾸 저한테 일 못한다고. 그게 진짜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와 보세요, 진짜. 자꾸 심어져요, 발이. 장화가.
아직도 걸어오고 있습니까?
정말 오래 걸렸어요.
<laughs> 지금 아까 그림 다시 보는 거 아니죠, 지금?
너무 많이 빠져요.
아닙니다.
아, 사장님, 진짜 잠시만요. 좀 잡아주세요.
아니, 사장님 한 절반 지금 배내셨어, 지금.
아, 저 좀 잡아주세요, 제발.
이미 하고 반대야 찼어요, 이미.
아니, 너무, 너무.
아, 일을 도와주려고 한 거예요? 일을 만들려고 한 거예요, 지금?
미나리 농사는 원래 이렇게 물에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죠. 이제 우리는 그래도 이제 이렇게 밭으로 만들어서 하고, 기존에는 논에나 이렇게 논에다가 여기까지 빠져, 여기까지.
네. 네. 네.
더 빠지는
아,
아, 물이 더 빠져요?
데도, 예, 더 빠지는 데 있어. 우리는
그러면 미나리는 뿌리까지 하면 한 이 정도 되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그 뿌리 미나리라 해가지고 우리 김장철 때 쓰는 미나리가 있어요.
아, 또 종이 다른 거구나.
예, 이거하고 그 미나리하고 틀려.
왜 또?
자꾸 넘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게 미나리가 있는데
사장님 지금 별로 속이 안 좋으시겠네요?
네.
그렇죠.
이렇게 하면 이게 땅에 닿아요, 땅에 이렇게 딱.
네, 네.
손 절대 진짜 손 조심하고.
네, 손 조심.
새낫이니까 이렇게 딱 비면 딱 들으시죠.
네. 네. 네.
들으시면 여기서 이 딱 끝에만 잡고 이렇게 빼요, 일단은.
네. 네.
자풀을 좀 떼내야죠.
그러면 저기 가서
네.
네.
작업할 때 저분들이 따듬을 때 좀 일이 일손이 빨리 되잖아요.
네. 아, 정리를 해주시는구나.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가지런히 담는 거야, 이렇게.
네. 네.
이렇게 해서 여기 물건이 여기는 좋은 거야, 지금.
네.
그러니까 잘 돼야 돼요. 밑에까지 딱.
아, 물건이 안 좋은 건 어디예요?
자, 그 말은 잘못 지금은 수확해다 큰일 나는 겁니다, 지금.
안 좋은 거는 없어. 내가 이쪽 가서 하려니까 이쪽으로 좋아요.
네.
맞아요.
일단 해볼게요. 자.
드디어 시작하는 건가요?
네.
자, 나는 뒤쪽으로 가려니까
잡고. 어?
너무 위에 없잖아요. 이러면 우리 집에 트레이드 마크인 대가 없으면 안 된다니까.
네. 네.
이 대가 있어야 된다니까.
아.
이러면 못 써본다고요.
이 대가 없잖아. 너무 높게 비웠잖아.
이러면 상품성까지가 떨어져
안 돼, 이러면.
이, 예.
불어요.
이래버리면 우리한테 손을 끼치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아, 사장님. 진짜 이번에 제대로 해볼게요.
저 대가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자, 밑에 땅을.
딱 밑에다 딱 붙여. 낫을 여기다 딱 해가지고 이렇게 비야지.
예, 예. 예.
이제 당겨요. 그렇지.
됐습니까?
그래도 안 되겠다. 다 잘라먹으려.
<laughs> 그래도 안 되겠다.
아, 저 왜 안 되지? 잠시만요.
큰일 났네.
아무튼,
큰일 났네.
흙에, 이 땅바닥을 이렇게 딱 짚고.
진짜 화나셨어요.
예, 땅을 훑는다 생각하고,
아니, 근데 이게 처음 해보는 일이니까
네.
예, 됐어, 됐어.
됐죠?
예, 됐어, 됐어, 됐어.
됐죠? 됐죠?
예, 거기서 조금만 더 이제, 그래, 이러면 안 되지.
예. 이거 뿌리가 다 나왔네, 이거는.
이게, 예,
이러면 안 돼요?
그거 버리라고요, 그거.
너무 또 이제 깊이 들어갔어.
네.
아, 정도를
예, 하다 보면 늘어요. 하다 보면.
알아야 되는데 참 제가 정도를 자, 딱 이 땅에 딱 닿게 한 다음에
아, 또 뽑았는데.
좀만 들어요, 낫을.
차라리 그냥 뽑으세요.
괜찮은 게. 좀만 들어서.
낯질이 하지 말고.
이거 베는 게 아니라 뽑고 있어요.
이렇게.
한 5번 하면 감 잡을 겁니다. 잠시만요. 이거 감 괜찮은 것 같은데.
사장님이 참 좋으시네요.
예, 됐어요.
네. 저 같았으면 벌써 화냈습니다.
그러니까요. 정말.
무조건 뿌리가 자꾸.
네, 괜찮아요.
아, 왜 이렇게 못하는 걸까요?
그냥 저기서 다양하게 우선 얼른 비워다 주는 게.
포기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사장님 지금 저거 약간 포기하신 것 같아요.
아니, 포기 안 했어요.
그런 것 같아요.
포기하셨어요.
겉으로는 괜찮은 척 하시면서 은근히 다 티나는 거 있죠. 아, 그거 아닌, <laughs> 그냥 거기까지만 <laughs> 뭔가 저도 눈치는 있어요.
자, 웃고 즐기는 시간이 없어요. 빨리 해서 저쪽으로 가야 되니까.
네.
네, 이렇게 보다 신선한 미나리를 공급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주문받은 양만큼의 미나리만을 수확을 하는데요.
아.
장성 생미나리의 인기가 날로 높아지면서 주문량도 엄청 늘었다고 합니다.
야, 세 분이서 이거를.
여러분.
네.
진짜, 진짜 찐노동이네, 오늘.
힘드시겠는데.
자,
찐노동이야?
사장님이 보통 거의 다 수확은 하신대요.
이거.
아이고, 허리가 얼마나 아프실까요?
예. 이게 이제 상품이 있는 거예요.
네, 그 상품 있는 거였는데.
이게 상품으로 바로 나가는 거예요. 이 정도가.
아, 그거 참 잘 간 건가?
예, 잘한 거예요. 예, 예, 아주 잘한 거예요.
오늘 얼마나 해야 되는 거예요, 사장님?
오늘 주문량까지 아마 70kg?
70kg면은 어느 정도예요? 이게 지금 몇 킬로 정도예요?
이게 한 10다라이는 갖고 가야 돼요.
10달아요?
아, 10대야.
10대야?
10대야.
10대야요?
예, 10대야.
지금 이미 제 마음은 10대야인데요.
이제 한 대야예요?
와, 그럼 저처럼 이렇게 했다가는 오늘 하루 종일 하겠네.
하루 종일 하면 10대야는 하겠네, 10대야.
네. 하루 종일. 여러분, 다 오세요, 이쪽으로. 그, 열대야를 해야 돼서 지금 빨리 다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요. 편백나무를 그 주워가셨던 그 욕심, <laughs> 그 욕심처럼 이 미나리 좀 어떻게 좀 도와주세요, 여러분. 봐봐요, 봐봐요. 제가 엄살 부린 게 아닙니다.
진짜 도와주셨어요.
거기가 늪이에요, 늪.
우리 스태프들이.
지금 미나리가 심어지는 자리가 아니라 본인들이 심어지는
아, 저 정도면 금방 끝낼 수 있겠는데?
그쵸?
자리라고요, 거기가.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걸어오는데 또 한참 걸리네. 아유, 정말.
우리 미나리 벤저스들입니다.
이제 이걸 비웠으면 저리 나가요, 굽고.
네. 제가 오늘 안에 갈 수 있다면. 뭐 하시는, 다 빨리 들어오세요, 지금. 빨리 들어오면 엄살 부리지 않습니다, 지금.
아니, 언제, 걸어오다 끝날 것 같아요, 지금.
네, 발이 쑥쑥 빠져요. 이제 수확한 미나리를 작업장으로 옮겨주면 사모님과 선배님이 세척과 포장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고지가 보입니다. 나왔습니다.
네, 수확이 지연되면 세척과 포장 작업도 멈추기 때문에 빠르게 수확을 해서 전달해야 하는데요.
자,
아까 사장님이 빠지라 그랬잖아요. 베는 거 말고. 그래서 옮기라고 했는데 그때 좋았어요? 기분 나빴어요? 솔직히.
그때요?
응.
솔직히 좋았어요. <laughs> 솔직히, 아니, 저도 너무 미안한 거, 죄송한 거예요. 저도 잘하고 싶은데 안 되는데, 괜히 좋은 미나리 제가 계속 망가뜨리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근데 사장님이 다 일부러 그러신 것 같아요. 빠져라. 그러니까 빠져라 하긴 미안하니까, 민지 씨는 이거 배달하세요. 이렇게 하시는 거 보고 다행이다 생각했습니다. 아, 진짜. 배달 열심히 했어요. 그래도 오늘 저.
배달?
배달하고 네, 잠시 목을 축입니다.
참, 정말
아, 배달이라는 게 저기서 지금 가지고 왔다는 얘기죠?
네,
세상에 쉬운 일은 없습니다.
예.
작업장으로 이제 가지고 온 거죠.
예.
지금
다른 스태프들은 다 일하고 있는 겁니까?
맞아요. <laughs> 수확을 하고 계세요.
눈이
네.
이거 몰래 걸어놓을까 봐요, 저 앞에. 아, 쉬고 싶다, 정말로. 오늘 작업 쉽니다.
한번 비셔가지고 이렇게 저 풀 있으면 풀은 그렇죠, 그렇죠.
아니, 오늘은 일개민지가 아니라 스태프들이 다 하는.
물 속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한다 생각하고.
맞아요, 맞아요. 수확은 <laughs> 아니, 사장님의 자식 같은 미나리잖아요. 근데 제가 자꾸 이렇게 망가뜨리니까 손상을 입히면 안 되니까 스태프들이 정말 잘하더라고요.
네.
저는 그래서 배달을 도맡아서 했습니다.
타이틀 바꾸자, 우리.
네.
<laughs>
<laughs> 나 진짜 오늘 넘어지겠다, 한번. 아, 저것도 보통이 아니에요. 대야를 옮기면은 이제 또 대야가 차 있고 또 차 있고 이렇게 대야가 찰 동안에 제가 아까 물도 마시고 이렇게 잠시 엉덩이도 붙이고 하는 겁니다.
아,
아,
네, 잠시, 아주 잠시 이렇게 쉬어봅니다.
네. 다 일하는데 혼자만 쉬는 것 같습니다, 지금.
배달 열심히 했어요, 그래도 오늘 저. 죄송해요, 여러분. 여러분들 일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laughs> 제가 빠져드렸습니다.
정말 잘하십니다.
여기도 분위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2시간 만에 클리어했어요, 정말.
와! 아, 그럼 다행이네. 오, 잘해준 거네요.
사장님 표정이 너무 안 좋으셔가지고 우리 스태프들이 빠르게 투입이 됐습니다.
네.
네, 다음 주에는 이제 제가 일을 열심히 합니다.
먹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점심은 먹고 일을 해야죠.
이거 맞아요? 이거 지금? 이거 미나리예요? 이 셋 중 미나리를 찾아보세요.
과연 만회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굉장히 싱싱하고 여긴가요? 오리탕집? 사장님!
네, 다음 주에도 미나리 농가편 지켜볼란가?